<clears throat> 음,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하게 되면 모든 게 잘 이루어질 거니까 앞으로는 어떠한 괴로움이나 어려움이나 아, 이렇게 서로 상의하면서 풀어나가고 상의하면서 아, 해보자고요. 이렇게 장사도 너무 안 되는 집은 한 번씩 우리가 가서 또 기운도 주고 또는 있잖아요. 그 몸이 아프다든지 어디가 안 좋으면은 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기도도 해주고 그러자고요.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 참 좋은 분들이에요. 좋은 분들이라고 좋은 분들. 제가 <laughs> 요즘에 우리 스님하고 응? 아, 여러 군데를 다녔어요. 그러면서 우리 집에는 신도는 몇 분 안 돼도 진짜 신국만 있다. 내가 진실한 사람만 있다. 어, 조금도 가식 있는 사람 우리 집을 못 온다. 근데 또 그러냐고 그랬더니 진짜 그렇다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아, 모르죠. 근데 내가 여기 와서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흘러보니까 이제는 나이도 먹었고 또 어떻게 살았는지 요즘 와가지고 있잖아요. 잃어버린 세월이 육십 대, 칠십 대를 기억을 못해요. 내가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내가 어떻게 살았나, 어떻게 살았나. 이러면서 요즘 와서 나 혼자서 반문하는데 참 안타깝죠. 그렇게 세월이 그냥 빨리 지나간 게 생각하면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오늘부터는 기도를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모든 분들이 다. 어? 어떤 기도를 하냐? 본인이 관세음보살님을 부르고 싶으면 관세음보살님 부르고, 부처님을 부르고 싶으면 그냥 부처님을 부르고, 아미타 부처님을 부르고 싶으면 아미타 부처님을 부르고, 또 지장보살님을 부르고 싶으면 지장보살님을 부르고, 또 큰 대다라니를 하고 싶으면 다라니를 하시고 해가지고 최소한의 한 시간씩은 하셔야 될 거예요. 한 시간씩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야, 남을 절대 보지 마요. 남의 허물이나 이런 걸 보려고 하지 말고 잘하는 것만 보고, 어, 내 자신이 아, 한번 부처가 돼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아주 일념을 한번 해보세요. 아, 나는 부처가 되고 싶다. 그래서 사실은 이 부처를 있잖아요.
자신, 자기 아래에 있는 거예요. 자기 아래에 있는 부처가 진짜 부처예요. 그러니까 그 부처님을 찾으면서 한번 열심히 기도를 해보세요. 그러시면은 이제는 더위도 다가고 또 지금 곡식은 만발해서 들판이 누렇잖아요. 너무 좋은 시대인데 지금 경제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어느 분이나 다 지금 한숨이 나오는데 이럴 때일수록 다 잡아서 더 생각을 정립하면서 여러 가지로 혼자서 그냥 괴로워하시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은 사업을 하는 분들, 장사를 하는 분들, 또 시험을 봐야 되는 분들, 모든 분들이 다 제대로 잘 될 것 같아요. 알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아, 우리 스님이 날 보고 열한 시 삼십오 분에 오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그런가 했더니 기도를 열심히 해서 오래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내가 별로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사실 우리 스님이 오더니 스님 그렇게 이렇게 먼 데서들 신도분들이 오시는데 참 응? 귀한 분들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식구가 많아가지고 아, 살림살이도 그렇고 지출도 그러니까 다 줄이세요. 앞으로 밥은 제가 해먹을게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본인은 뭐라는지 알아? 스님 나 전화요금만 내고 또 이렇게 하고 한 달에 오십만 원만 주세요. 그래서 내가 참 그 소리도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양주도 보내고 또 스님들도 가고 이러다 보니까 지출도 반으로 줄고, 그거보다도 이제 사실은 <laughs> 그동안에 우리 공양주가 나이가 먹어가지고요, 뭘 해도 잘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그랬나 봐요. 뭘 사다 줬는데도 또 사다 달라고, 사다 줬는데 또 사다 달라고, 삼 일 들이에 자꾸 사다 달라고 해서 나는 안 살라고 그러고 우리 총무가 스님 사다 달래요, 사다 달래 하면서 자기가 사더라고. 그래서 갖다 놓고 나중에 그 양반 코로나를 걸려서 병원에 입원시키고 우리 스님이 다 뒤져보니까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아주 어? 사다 준 게 갖다 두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또 달라고 그러고 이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보름도 이십 일 가까이 시작을 안 갔는데도 앞으로 한 달은 먹을 게 있대요. 어, 그러니 그러냐 막 사다 주고 갔다가 썩혀가지고 버린 게 엄청 많아요. 막 어, 이거 그러고 나서 막 냉장고도 몇 개씩 막 끄고, 그러니까 전기세도 많이 줄고, 그래서 그 양반이 참 노인분이 여기 와서 그렇게 해줬다는 것만도 감사한 거야. 어, 우리가 뭐라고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 감사한 마음뿐이지. 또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는 좀 보람을 느끼고 살 것 같아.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열심히 어, 무량암에 오시면 맛있는 것도 이제 해드리고, 또 사찰 음식도 해드리고, 또 우리 저기 정원 거사님도 같이 오셔서 좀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네. 우리 거사님 또 반찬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래서, 그래서 마누라가 없는가 봐요, 아마. 남자가 부뚜막 냄새를 삼 년 맡으면 마누라 꼴을 못 본다더니 본인이 반찬을 잘하니까 마누라가 없는 것 같아. 혼자 살아. 그래서 요즘에는 뭐 싱글 시대라니까 전부 혼자 사는 게 유행인가 봐요. 우리 집이 이제 독거노인들이 몇 돼요. 근데 아직 독거노인 하기는 조금 나이가 젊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좀 생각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한번 신발을 깡으로 신어볼까 말까 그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하시고 오늘 있잖아요. 우리 아주 맛있는 게 많아요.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앞으로는 마음 먹고 뜻 먹는 일이 그냥 승승장구하게, 내가 맨날 요새는 기도하면서 그냥 우리 무량암 식구들 그냥 마음 먹고 뜻 먹는 대로 되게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자꾸 하거든요. 그게 그렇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